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세계. 소비 방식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손끝에서 세계를 소비할 수 있는 시대. 그 중심은 소비자입니다. 제이십칠 회 소비자의 날. 디지털 경제, 그 중심은 소비자.
평범한 일상에 한 발짝 가까워진 이천이십이 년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는 올해도 소비자와 더욱 가까운 곳에서 소비자 주권 향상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소비자단체의 주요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털 시대 소비자 주권 확보를 위한 소비자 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소비자들은 디지털 환경에 상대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어 이를 위한 각종 보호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 세계 소비자 권리의 날에는 디지털 시대 금융소비자 보호를 주제로 기념 세미나를 개최하였고 다양한 포럼 및 업무 협약을 진행하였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 속에서도 소비자들의 실질적 권리를 보장하기 위하여 지속적인 운동을 진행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속가능한 지구를 위해 소비자가 먼저 기후변화에 대응하였습니다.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운동의 하나로 디지털 탄소 줄이기 협약식, 탄소 중립 제품 과장 광고에 대한 시정을 요구하는 등 지속가능한 지구 환경을 만들기 위해 시민들의 참여를 제안하는 다양한 캠페인이 이어졌습니다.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No Plastic, No Car, No Beef를 제안하며 기후위기에 적극 대응하는 소비자 운동을 실천하였습니다. 세 번째, 물가로 불안해하는 서민들의 고통을 대변하고 소비자에게 신뢰성 있는 가격 정보를 제공하는 생활물가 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올해는 특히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인해 라면, 식용유, 즉석밥, 밀가루를 포함한 거의 모든 생필품과 외식비 등의 가격이 전반적으로 크게 올라 소비자들의 경제적 고통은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소비자 단체는 제품 및 서비스의 가격 모니터링과 분석을 통해 비합리적으로 가격을 인상한 품목에 대해서는 성명서를 배포하는 등 물가 안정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더불어 소비자가 합리적이고 공정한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정기적 소비자 가격 정보 제공과 관련 정책 제안 등의 노력을 활발히 하였습니다.
연초 광주 화정동 아파트 붕괴 사건, 스타벅스 서머 캐리백 리콜 사건, 카카오 서비스 장애, 이태원 할로윈 압사 사고 등 소비자의 안전을 위협하는 크고 작은 사건 사고가 있었던 해로 무엇보다 소비자의 안전이 중요시되는 한 해였습니다. 이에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는 토론회 및 기자회견 등으로 소비자 안전대책 마련을 촉구하였습니다. 한국소비자단체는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온라인 식품의약품 안전사각지대에 대한 감시 강화를 위한 소비자 감시단 컨슈머 아이즈를 구성하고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행정조치 요청 및 교육에 앞장섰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소비자단체는 소비자 안전을 위협하는 식품, 화학제품, 시설에 대한 감시를 멈추지 않고 소비자 안전성 강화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 맞게 다방면에 걸쳐 소비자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디지털 경제를 맞이하여 청년 소비자, 중고등학생들이 노인 등 취약계층의 소비자를 직접 찾아가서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고 소비자 피해 예방을 위한 참여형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식품 소비기한 표시제에 대해 알리기 위하여 소비자 운동을 전개하였습니다. 폭넓고 다양한 주제의 목소리를 내는 소비자단체. 앞으로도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와 열두 개 회원단체는 오천이백만 소비자와 함께 선제적이고 주도적인 활동과 노력을 통해 소비자가 중심이 되는 사회를 이끌어 나아가겠습니다. 소비자 주권 시대를 열어가는 국민의 기관, 한국소비자원. 이천이십이 년은 일상으로의 회복과 디지털 경제 전환을 주도하는 한 해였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디지털 전환 가속화에 따라 등장한 신유형 시장과 다소비 시장 내 불공정 거래 행태 개선을 통해 소비자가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거래할 수 없는 물품의 유통차단 기능을 강화하였고, 택시를 호출하거나 예약해 이용하는 택시 플랫폼을 모니터링하여 사업자에게 수수료 및 요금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고지하도록 권고했습니다. 그 외에도 온라인 이용자를 기만하는 다크 패턴에 대응하기 위해 세미나를 개최하여 다크 패턴 동향과 시사점을 공유하였으며, 민관학 협력을 도모하는 등 정책 개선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발전에 따른 신기술, 신유형 제품의 위해 요인을 탐지하기 위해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을 통한 위해 정보 수집을 확대하였습니다. 아울러 정부, 사업자, 유관기관과 협업을 통해 해외 직구와 중고거래 플랫폼 등에서 유통되는 위해 제품을 차단하였습니다.
모바일 피해구제 접수 창구 운영 및 온라인 피해구제 접수 처리 방식 개선을 통해 피해구제의 접근성, 편의성, 신속성을 제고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피해구제를 신청하지 않은 소비자 약 이만 명의 피해를 일괄적으로 구제하였습니다. 머지포인트 집단 분쟁 사건 등 대규모 피해 사건에 대해서는 판매업자와 통신 판매 중개업자의 책임을 인정하고 소송 지원을 결정하였습니다. 상담 단계에서는 사업자 자율 처리를 강화했으며 온라인 분쟁 해결 시스템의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환경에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수요자 맞춤형 소비자 정보를 제공하고 소비자 교육을 강화하였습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소비자를 대상으로 키오스크 등 정보기기 실습 교육을 제공하여 소비 환경 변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아울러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 활용을 통해 소비자 피해 이슈를 조기에 탐지하고 맞춤형 콘텐츠 제작 및 확산을 통해 소비자 역량을 제고하고자 하였습니다. 소비자 중심 경영을 확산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씨씨엠 인증마크 변경을 통해 씨씨엠 인증 제도를 국민에게 널리 알리는 한편 소비자 대응 역량이 부족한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해 기업 지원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하고 피해 구제, 위해 정보 등 빅데이터를 개방해 소비자 문제 해결을 돕고 있습니다. 국경 간 거래 증가 추세에 발맞춰 해외 소비자 유관기관과의 협력 강화를 통해 소비자 보호에 앞장섰습니다. 국제거래 엠오유 체결 기관 간 컨퍼런스 개최를 통해 각국 소비자 보호기관과 국경 간 거래 현황을 공유하고 중국 검험검역과학연구원과 위해 제품의 시장 유통 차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소비자원은 소비자 중심의 디지털 경제 시대를 열어가는 국민의 기관으로 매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소비자 정책을 선도하는 공정거래위원회. 이천이십이 년에도 소비자 중심 시장경제 실현을 위해 앞장섰습니다. 대한민국 소비자 오천이백만 명, 우리 모두의 권익 개선을 위해 민간과 정부 양쪽을 아우르며 제도 개선을 독려하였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매년 소비자정책위원회를 개최하여 다양한 제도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닝 콘텐츠 이용자의 청약 철회권을 강화하는 등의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시각장애인을 위한 식품 필수 정보의 점자 표시를 확산하고 주류 열량 표시 확대하는 방안을 마련하였으며, 공인중개사가 자신의 사무실을 중개장소로 제공하여 발생한 피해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지도록 하는 등 국민 생활과 밀접한 분야의 제도 개선에 힘썼습니다. 소비자 이십사를 업그레이드하여 소비자들이 정부 인증, 인허가 정보를 소비자 이십사 한 곳에서 간편하게 조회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소비자 이십사 콘텐츠 이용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챗봇 서비스를 도입하였습니다. 한편 소비자들이 일반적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제품의 성분 성능과 관련한 부당한 표시 광고 행위를 제재하고 있으며, 소비자를 기만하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 뒷광고도 꼼꼼하게 모니터링하여 일만 삼천여 건을 시정하였습니다. 방문 판매법의 동의 의결을 도입하여 소비자 피해 발생 시 효과적이고 신속한 구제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에스엔에스 등을 활용한 온라인 불법 다단계를 적발하기 위해 특별 신고 기간을 운영하는 등 단속을 강화하고 피해 예방 동영상을 자체 제작하는 등 홍보에도 힘써왔습니다. 무인 세탁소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 무인 세탁소 이용 관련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 무인 세탁소 표준 약관을 제정하였습니다. 또한 카셰어링, 이륜차 대여, 대학 기숙사, 오픈마켓 및 배달앱 플랫폼 등의 분야에서 불공정한 약관을 시정하여 소비자와 이용객들의 피해를 예방하였습니다. 우리 생활의 중심이 된 온라인 거래, 소비자가 안전하고 합리적인 온라인 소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값비싼 명품을 할인 판매하는 척 소비자를 속여 대금만 받아 챙긴 쇼핑몰 사크라스트라다에 대해 신속히 임시중지 명령을 부과하고 쇼핑몰을 폐쇄하여 소비자 피해 확산을 차단하였습니다. 또한 어린이 제품, 생활화학 제품과 같이 별도 인증이나 허가를 받아야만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은 그 인증 허가 번호를 온라인 판매 화면에도 명확하게 표시하도록 했습니다. 상조가입자 칠백삼십만 시대, 안심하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안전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적립식 크루즈 등 선불식 할부거래 방식 여행상품 소비자 보호를 위해 할부거래법 시행령을 개정하였습니다. 아울러 상조업체가 소비자에게 정기적으로 납입금액 등의 정보를 안내하도록 할부거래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여 법안 통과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조업체 전수 직권조사를 실시하여 상조업체들의 위법 행위를 제재함으로써 건전한 시장 질서를 확립하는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눈부신 세상. 디지털로 스마트해진 세계. 그 중심은 소비자입니다.